안녕하세요, 만남트럭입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 네, 봉고3 사다리차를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 차량은 21년 4월에 등록했고요. 22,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이 차량은 수동 차량이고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22,000km를 주행했기 때문에 아직 차량이 깨끗한 상태로 남아있고, 전 차주분께서 차를 넘겨주셔서 아직 걸어있는 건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은 상품화 작업 중에 있고요. 이 차량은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그리고 라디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백미러 자동 접이, 그리고 사이드미러 자동 접이, 사이드미러 열선, 핸들 열선, 그리고 시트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뒤에 슈퍼켓 공간이 있어서 물건을 적재할 수 있고요. 특장은 우성 사다리가 특장으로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은 25m 9층까지 9층 높이까지 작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자동 덤프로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유무선 리모컨까지 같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사다리차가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만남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